알렉산더 대왕이 좀처럼 울지 않는 분인데 세 번 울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페르시아를 통치했던 고레스의 무덤 앞에 가서 그렇게 큰 영광과 부귀를 누렸던 사람이 고작 이 한 무덤 안에 갇힐 수밖에 없는가, 인생이 허무하다라고 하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인도를 차지하기 위해서 가다가 인더스강 앞에서 강을 건너기 전에 부하들에게 건너가서 정복하자라고 했는데 이미 부하들이 많이 지쳐 있어서 결국은 인더스강을 건너가지 못하고 다시 돌아갈 때 목 놓아 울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부하하고 모래사장에서 씨름을 했는데 씨름하다가 알렉산더가 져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쿵 하고 그 씨름에 넘어졌는데 자기가 넘어진 그 씨름의 그 모래의 자국을 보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그 부하가 너무 무안해가지고 왜 우냐고 했더니만 씨름에서 져서 우는 게 아니고 내가 이렇게 큰 부귀와 영광과 나라를 차지하고 있는데 결국은 내가 가야 할 곳이 내가 방금 모래사장에 찍어 놓은 그 정도의 땅밖에 되지 않는 게 아니냐. 그러면서 허무함을 아파하면서 울었다고 합니다. 죽음으로 끝난다면 너무 허무합니다. 지금 세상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 죽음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기의 생명의 수완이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한 채 열심히 인생을 경주하고 결국은 한평 남짓되는 그 땅을 차지하기 위해 부지런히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에게 부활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은 헛것이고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고 우리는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게 될 것이며 우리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된다. 그것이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이야기했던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서 부활할 수 있다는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에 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성경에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진리로 믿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부활하신 그 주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드리며 순교하러 갔던 그 신앙의 선배들 안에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이 하나밖에 없는 생명을 그 부활하신 주님을 위해 온전히 다 바칠 수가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경우는 한 번도 증거하지 못하고 바로 창에 찔려 죽는 선교사들의 그 신앙의 열전들을 우리가 보면 과연 예수님의 부활이 사실이 아닌가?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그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자기의 생명을 헌신장같이 버릴 수 있는가? 그런 것들이 오늘 예수님의 부활의 증거며 또 오늘 이곳에 앉아있는 참 믿음을 가지고 이곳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 기독교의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는 산산이 부서지고 맙니다. 아주 인간적인 종교에 불과합니다. 아주 체계적으로 탁월하게 만들어낸 종교에 불과할 겁니다. 왜 기독교가 종교가 아닙니까? 부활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실제입니다. 종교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죠. 좀 특별히 종교심이 또는 다른 사람보다 좀 탁월한 어떤 누군가가 자기가 체험한 이 세상에서의 위로의 방법을 다른 사람에게 전파하기 위해 만든 것이 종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종교는 과학임과 동시에 상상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과학이나 상상이 아니라 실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에게 종교 하나를 좀 만들어 주세요라고 한다면 여러분 어떤 종교를 만들겠습니까? 당신에게 교주가 될 수 있는 권한을 줄 테니까 종교를 하나 만들어서 여러 민족들이 그 종교에 가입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십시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종교를 어떻게 만드시겠습니까? 저는 적어도 기독교처럼 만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기독교의 교리들이나 생활 원리들은 교주를 너무 힘들게 만들거든요. 교주를 너무 힘들게 만들었죠. 우리 기독교를 종교라고 본다면 종교의 교주가 예수님 아닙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셔야 되는 그런 원리인데 여러분이 교주라면 과연 그런 기독교를 만들겠냐는, 그런 종교를 만들겠냐는 것입니다. 저는 그런 종교 만들지 않고 교주가 편안하게 뭔가를 누릴 수 있는 종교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와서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고 행복하게 살아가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길만을 찾도록 종교를 만들겠습니다. 그런데 기독교는 뭐가 있습니까? 죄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난 받아야 된다고 그럽니다. 시간 내라 그러고 돈 내라 그러고 헌신하라 그러고 다른 사람 도와주라 그러고 이런 종교를 어떻게 우리의 머리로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까?
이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라 사람의 영역에서 만들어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 안에서 세워진 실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부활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종교를 만든다면 부활은 절대 만들 수가 없을 것입니다. 절대 이것은 인간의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에 속해 있는 것이죠. 로마서 4장 25절이 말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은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살아나신 것은 우리를 의롭다고 확정하기 위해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예수님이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의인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으로 끝났다면 우리의 죄가 용서되었을까요? 우리 죄가 용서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돌아가셨고 죄 문제가 해결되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죄를 가지고 다시 살아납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모든 죄 문제가 해결되었다고 하는 선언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의인이 된 것입니다. 의인이 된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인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제자들이 굉장히 두려웠습니다. 자기들이 믿고 따르던 스승을 유대인들이 죽였기 때문에 자기들도 죽일 것이라 생각하고 문을 닫아놓고 한 곳에 모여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Peace be with you. 그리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새로운 파송식이 이 부활 이후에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그냥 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후 하고 숨을 내쉬면서 후 하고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부활의 숨을 제자들은 받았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나오는 그 숨을, 호흡을 제자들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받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것 아니고는 파송을 받아서 세상 안에서 증인으로 살아갈 수 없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숨의 종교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담을 창조하신 이후에 어떻게 하셨습니까? 진흙으로 다 만든 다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다고 그랬습니다. 후, 불어넣으셨습니다. 불어넣고 나니까 living being이 되었다. 살아있는 생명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하나님의 후 하고 있는 그 호흡, 숨결이 아담에게 들어가서 아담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이죠. 한두 말씀드렸지만은 이 아담이라는 말은 아다마에서 왔다고 그랬습니다. 아다마는 흙입니다. 흙. 그러니까 아담이란 이름이 아주 우아하고 엘레강스하고 뷰티풀한 그런 이름이 아니고 아담이란 이름은 너는 흙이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옆에 있는 분들이 흙덩이입니다. 흙덩이. 흙의 집단. 이게 인간의 모이거든요. 다 옆에 있는 흙, 조금 더 오래 써서 주름이 난 흙도 있고 아직은 매끈매끈한 흙도 있고 흙인 것입니다. 아담은 흙에서 와서 너는 흙이야. 그 말이 아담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뭔가 좀 우아하고 아름다운 이름 같지만 그것이 아닙니다. 네가 흙에서 왔다는 걸 기억하라. 근데 진흙 덩어리였죠. 그 진흙 덩어리에 하나님이 후 하고 생기를 코에 불어넣으셔서 호흡이 되게 된 겁니다. 사람이 숨 쉬고 살아가지 숨 안 쉬면 어떻게 살아갑니까? 그때부터 살아있는 존재가 돼요. 그래서 이 숨이 끝나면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코 속에 불어넣은 숨이 다 끝나고 나면 흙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건강에 이 호흡법이 굉장히 중요한 것 아시죠? 꼭 코로 숨을 쉬라고 그럽니다. 입으로 숨 쉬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코로 숨을 쉬라 그러고, 그 다음에 복식호흡을 하라 그러고, 횡격막을 움직이라 그러고, 맑은 공기를 마시라 그러고, 그 호흡이 제대로 될 때 건강해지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 호흡이 다 끝나면 다시 흙으로 돌아가는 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후 하고 바람을 불어넣으셨습니다. 숨을 불어넣으셨어요. 그리고 성령을 받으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성령은 여러분 받는 것입니다. 내가 취하는 것이나 내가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으라, 리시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보내시는 성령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왜 우리가 못 받는지 아십니까?
너무 단순한 얘기지만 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내가 성령을 원하는가? 많은 경우 원하지 않습니다. 부담스럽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따라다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성령을 받으라 부담스럽습니다. 그냥 교회 생활하고 싶어하지 성령 받고 싶어하지 않습니다. 혹시 성령 받아서 내가 너무나 다른 변화를 일으켜서 혹시 내가 그 이전과 너무 다르게 살까봐, 정말 다른 사람이 나를 예수쟁이라고 놀릴까봐, 미친 사람처럼 취급할까봐, 내 재산이 더 하나님 앞에 더 드려질까봐 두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을 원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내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성령을 못 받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이 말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성령을 원하십니까? 보십시오. 30명밖에 안 되잖아요. 혹시 괜히 아멘 했다가 정말 성령 주시면 어떡하나? 부담이 있거든요. 말씀이 진리인 것을 여러분 아시죠? 그러면 하물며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걸 줄 줄 아는데 자식에게 나쁜 걸 주는 그런 아버지는 정상이 아니죠. 자식에게 어쨌든 간 좋은 걸 주려고 애를 쓰는 게 우리 인간의 모습 아닙니까? 근데 하늘 아버지께서 악한 우리 아버지와는 전적으로 다른 하늘 아버지, 선한 아버지께서 우리가 성령 주세요 하는데 안 주시겠냐는 것입니다. 성령을 안 받는 것은 원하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No, enough, 됐습니다. 이 정도로만 됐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못 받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의 숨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주님의 숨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그 숨을 통해 성령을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숨이 임해야 우리의 불신앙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세상적인 삶의 방식이 고쳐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됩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이 육신적 한계를 어떻게 벗어납니까? 육신적 정욕의 삶을 어떻게 벗어납니까? 주님의 영이 임해야 되는 것이고 주님의 숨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사람으로 변해갈 수 있는 것입니다. 내가 더 이상 나를 주장하지 않고 주님의 성령이 나를 주장하는 삶으로 변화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셨지만은 영적인 세계를 잘 체험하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지 않나요? 그게 그거고 그게 그거 같다. 오랫동안 믿었지만 그냥 성경은 문자고 들어서 많이 알고 있지만 그 삶이 내게 임하진 않고 내 가슴도 냉랭해져 있고 수년 수십 년 믿었지만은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안 보이고 안 들리는 걸 자랑하고 신앙생활은 그런 거야 라고 후배들에게 가르치고 혹시 그렇게 살아오지 않으셨습니까? 영적인 실제와 세계에 대해서 경험하지 못하고 그냥 교인이 되어서 이민생활의 어떤 위로를 얻기 위하여 혹시 교우들과의 교제가 그리워서 그렇게만 신앙생활을 해오는 분들은 혹시 없으십니까? 믿어지지 않고 믿음대로 살지도 못하는 삶이지만 그것에 그냥 만족하여 영혼을 방치한 채 살아가는 교우들은 없으십니까? 오늘 그 어둠, 갇힘, 그늘짐, 육적인 세계로서의 만족함, 그런 것들이 주님의 숨이 임할 때, 성령이 임할 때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노력을 해도 변화될 수 없습니다. 더 이상 진보가 없습니다. 벌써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교회 생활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마음의 감동도 없고 변화도 없고 기쁨도 없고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린 지는 오래됐고, 지금 이 순간도 듣고는 있지만 별 마음의 터치를 받지 않는 것으로 그냥 자족하고 10분만 기다리면 끝날 거니까 조금만 더 참자, 혹시 그런 마음을 가진 분들이 계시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 각자가 정말 주님의 숨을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을 받기 원합니다. 성령을 받을 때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성령 받기 전하고 받은 후하고 완전히 달라졌거든요. 그들에게 만약에 야, 너 성령 받은 것 때문에 이렇게 고달픈 삶을 사는데 사도가 되어서 이곳 저곳으로 가서 예수님 전해야 되고 얼마나 고통이 많아요. 사람들에게 멸시천대를 받아야 되고, 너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으니? 예전에 네가 원하는 대로 네가 삶을 경영해왔던 때가 있잖아. 그때로 가고 싶지 않으니? 라고 한다면 제자들, 사도들 모두가 never never never, 절대 그 생활로 돌아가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겁니다. 성령을 받은 이후에 그 삶이, 영적인 세계의 실제를 경험하는 그 삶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절대 그 이전의 과거로 돌아가고 싶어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은혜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렇게 부활의 숨을 받고 성령을 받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사명을 주셔요. 그게 23절인데 우리 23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사도들이 나가서 죄를 용서하노라 할 때 하나님이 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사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는 사도들이 그냥 죄 용서를 남발하라고 준 것이 아니고 그들에게 복음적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너희가 가는 곳마다 복음을 선포해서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라고 하는 그런 중대한 명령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살아가시면서 옆 사람들의, 이웃 사람들의 죄 문제로 고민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 죄 문제에 관심 가져본 적이 있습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죄를 극복하지 못하고 살다가는 영원한 지옥으로 갈 텐데 그 사람의 죄 문제에 관심 가져본 적이 얼마나 있습니까? 저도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서 너희가 가서 죄 용서하면 용서받을 것이고 너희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죄 문제에 관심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들도 그 죄를 극복하고 부활의 산소망으로 살 수 있도록 하라는 주님의 명령인 것입니다. 제가 어제 세례받는 세 분한테 물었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가 용서되는 줄로 믿습니까? 어제 세례 문답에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가 용서되는 줄로 믿습니까? 세 분이 예, 믿습니다. 그거 안 믿으면 세례 못 받는 거죠. 그거 안 믿으면 천국 못 가는 거죠. 구원받은 백성이 못 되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든 죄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로 없어지고 여러분이 의인이 되신 줄로 믿습니까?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더불어 사는 이웃 사람들도 그 믿음 안에서 죄 용서를 경험하고 그전과는 다른 부활의 세계 안에서 새로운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부활의 증인들이 되십시오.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후 하고 숨을 불어넣으십니다. 성령을 받으시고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분을 증거하다가 주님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